맞나요? 그러면 스탯에 대한 얘기를 지금 레벨업 하는 동안 잠깐 해볼까요? 우리 초보분들 좀 도움되시게. 다른 분들 좀 질문 좀 멈춰주시고. 스탯이라. 이거 레벨업 하면서 스탯 얘기 좀만 해볼게요. 그러니까 스탯이 보너스 스탯 얘기하는 거예요. 장수가 1차 장수 때 1렙, 아니 100렙, 뭐 대충 100렙부터 전직을 하기 시작하니까 100렙, 150렙, 180렙, 200렙 뭐 이런 식으로 좀 많이 하시면 250렙 이렇게 전직을 할 텐데 다들 아시는 내용은 있습니다. 전직 레벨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전직했을 때 받는 보너스 스탯이 많아진다. 이거 모르는 사람 없죠. 이걸 몰라서 유저분들이 180렙 전직할까 150렙 전직할까 그거 물어보는 거 아니에요. 그죠? 왜 그러면 초보 유저분들이 땡겨님 라시아는 꼭 200 전직해야 되는 걸까? 이런 걸 왜 물어보는 걸까요? 아니 당연히 레벨업 하면 할수록 보너스 스탯 많이 받는데 200렙 전직하면 좋은 거 아닙니까? 당연히 그렇잖아요. 그죠? 절대적으로만 봤을 때 좋은 건데 무조건 좋잖아요. 아니 여러분들 같으면 만약에 누가 그냥 공짜로 보너스 스탯 주겠대요. 50개 받을래? 200개 받을래? 그러면 뭐 받으시? 당연히 200개 받는다고 할 거 아니야. 그걸 몰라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고. 초보분들 입장에서. 왜 물어보겠어? 뻔하죠. 올리기 어려우니까. 200렙 못 찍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했을 때 거기에서 이미 초보분들은 하나를 포기를 한 거예요. 난 200렙까지는 못 올리겠다. 뭐 이런 이제 생각을 하시면서 그 전에 전직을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만땅 보너스 스탯에 비해서는 무조건 부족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보너스 스탯을 완전 풀 스탯을 받지 않고 전직을 해서 그것 때문에 내 장수는 결함이 있다라고 느끼실 분들 같은 경우는 완전히 전직을 250, 250 전직을 하지 않고서는 그 장수는 영원히 결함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200렙이 됐든 180렙이 됐든 150렙이 됐든 어쨌든 간에 여러분들의 장수는 완전히 풀 스탯, 완전히 만땅 스탯, 거상이 정말 몇 안 되는 그런 천상계 만땅 풀 보너스 스탯 받은 그런 유저분들의 장수랑 비교를 했을 때는 무조건 밀리게 된다고요. 180이든 200이든 그건 아무 상관없어. 그냥 다 밀려요. 부족해요. 그런 분들을 비교하면. 알겠죠? 그거는 깔고 가는 거예요, 여기서. 영원히 따라잡을 수 없어요, 그거는. 나중에 100종 먹여가지고 다시 1렙부터 하지 않는 이상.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아시면 될 거는 딱 한 가지입니다.
경험치와 보너스 스탯 간의 상관관계, 그것만 아시면 돼요. 무슨 관련이 있는가? 제 기억이 맞으면 100렙 때 경험치 올려야 되는 경험치가 1800만이고 150렙 때가 1억 2천만이고 180렙 때가 3억 8,400만, 그 다음에 200렙 때가 19억 8,900만이거든요. 경험치 차이가 150렙, 200렙을 비교를 해봅시다. 보너스 스탯 몇 개 받는지 잘 기억이 안 나요. 아무튼 150렙이 1억 2천만이고 200렙이 한 20억 가까이 되니까 약 한 18배 차이가 나거든요. 경험치 차이가 18배 차이라는 거는 이꼬르 시간도 18배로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 말을 바꿔서 말하면 150렙짜리 18마리 만들 시간 동안 200렙짜리 한 마리가 나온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만약 예를 들어서 150렙 보너스 스탯과 200렙 보너스 스탯을 비교를 하니까 차이가 정확한 수치는 아니에요. 뭐 100개 정도 차이가 났다. 뭐 200개 차이가 났다. 좀 많이 잡아가지고 한 뭐 100개 정도 차이가 났다라고 생각하면 100개 더 나나? 뭐 잘 기억이 안 나. 아무튼 대략 뭐 100개가 난다 라고 생각하면 그 18배 시간을 들여서라도 200렙 전직을 해야 될 만큼의 가치가 그 보너스 스탯 100개에 있느냐, 그것만 보면 됩니다. 그죠? 다른 건 볼 필요가 없어요. 내가 시간을 18배 투자를 더해서 그 100개의 보너스 스탯을 꼭 더 받아야 되느냐, 그것만 생각하시면 된다고. 근데 그 판단은 유저분들, 초보 유저분들 개개인밖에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 판단을 누가 합니까? 여러분, 보너스 스탯이 100개가 많고 적고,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지금 한번 여쭤볼게요, 제가. 여러분, 보너스 스탯 100개가 적어요, 많아요? 적습니까, 많습니까? 지금 여쭤보는 거예요, 제가. 시간 되시는 분은 저한테 좀 답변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100개가 많아요, 적어요? 시간 되신 분은 최대한 자기 그냥 생각을 편하게 말씀하시면 돼요. 제가 뭐 싸우자고 이런 얘기 하는 거 아니니까. <clears throat> 많다는 의견들이 훨씬 많네요. 중간이라고? 개작다고? 칼전직에도 어차피 장수로서 이용하는데 지장 하나도 없습니다. 장수 기준으로는 적다고? 많다, 적다, 많다, 적다, 중간이다, <laughs> 개작다, 뭐 아무 차이 없다, 개 많다, 빨로 고맙습니다. 되게 다양한 의견들 있잖아. 잘 보세요. 저게 우리 초보 유저분들께서 이제 스톱, 스톱, 됐습니다. 이제 그만해 주셔도 돼요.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이 반응들이 전부 다 정답입니다. 초보 유저분들한테는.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지금 많은 답변들이 올라왔잖아요. 많은 것 같아요. 많아요. 개 많아요. 그냥 적당히 많아요. 중간이에요. 별로 안 많아요. 적어요. 아무 차이도 없어요. 다 맞는 말이라고.
그게 왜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냐면,
장수 기준으로는 아무 차이 없지만 4천왕급으로 올라가면 100 올리려면 템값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요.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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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멘탈님 1,000원 고맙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거상의 특수성 때문에 그래요. 다른 게임 같은 경우는 절대적인 수치로 그거를 평가할 수가 있는데, 다른 온라인 게임들에서 그게 절대적인 수치로 평가가 되는 사람들이 항상 최고를 바라볼 수가 없는 이유가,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현금 때문에 그래. 가장 센 아이템은 오지게 비싸. 다른 게임에서는 보통 그래요. 강화 시스템이 있는 게임, 대표적 리니지가 대표적이죠. 그냥 현금 몇 억씩 해. 그러니까 못해 그걸. 그러니까 애초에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다른 게임은. 근데 거상은 안 그래. 현금이 다가 아니에요, 거상은. 다른 온라인 게임에 비해서 현금이 적게 들어가는 게임이다 보니까 초보 유저분들께서 스탯에 대한 고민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나도 최고가 되고 싶고 그런 고민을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거상이 그게 되게 이런 식으로 답변이 되게 다양하게 갈려서 나오는데, 저게 왜 다 정답이냐면, 거상은 다른 온라인 게임들이랑 다르게 한 명의 캐릭터만 가지고 사냥을 하는 그런 게임이 아닙니다. 12명의 캐릭터를 동시에 컨트롤을 해서 자기 혼자서 전사, 마법사, 성직자, 뭐 활, 요정 다 하는 게 거상이에요. 나 혼자서 힐러, 디버프, 탱커, 뭐 저기 뭐야 다 해, 그냥 혼자서. 그게 거상이란 게임이라고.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키워야 되는 장수가 하나 두 개가 아닌 거야, 캐릭터가. 마치 모바일의 카드 게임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내가 키워야 되는 캐릭터 만약 딱 한 개였으면 거상 뭐 이제 수십, 수백 개가 되는데, 조합법으로 이제 파생되면 수천 개가 되겠죠, 조합법은. 그런 이제 반면에 다른 게임들은 자기가 기사 골랐으면 주구장창 죽을 때까지 기사만 하는 거예요, 부캐 만들기 전까지는. 그러니까 거기에 따른 딱 너무 단순하니까 거기에 따른 정답이 정해져 있어요, 다른 게임들은. 근데 거상은 안 그래. 12명의 용병들 동시에 컨트롤하다 보니까. 그래서 거상에 대한 여러분들의 그런 스탯에 관련된 질문이나 어떤 질문이든 간에 전부 다 서술형으로 답변이 나가야 돼요. 땡겨님 스탯 100개가 많은 거예요? 적은 거예요? 사람마다 다릅니다. 왜 다르냐면 뭐 님의 현재 상황이 뭐 청랑 정도 잡고 있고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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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별로 안 커요. 근데 4천왕 유저로 그게 뛰어오르게 되면 4천왕 유저분들은 스탯 한 개에 1억 2억씩 투자해도 안 아까운 사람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라는 답변을 해야 된다라는 거야. 1, 2, 3, 4번 중에 스탯 100개는 많을까요? 적을까요? 1번 많다. 2번 별로 안 많다. 3번 그냥 그다지 많지 않다. 4번 개적다. 정답 4번 개적다. 땡! 끝! 다음 문제. 이게 이렇게 안 된다고. 거상은. 그거는 틀린 답변이야. 그래서 초보 유저분들께서 다양한 유저분들의 주관적인 의견을 다 종합을 하세요. 여기 되게 많은 의견들이 나왔죠. 뭐 100렙 전직, 뭐 150렙 전직, 180렙 전직, 뭐 200렙 전직, 250렙 전직. 많아요. 너무 많아. 가지수가. 그 중에서 본인한테 제일 맞다고 생각하시는 거를 적당히 취합을 해서 고르세요. 그게 여러분들만의 정답이 될 겁니다. 알겠죠? 그러면 이제 제 주관적인 의견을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이제 라시아를 물어보셨는데, 라시아 200렙 전직 사비트리 때 꼭 200렙 전직을 해야 됩니까? 라고 물어보셨어요. 저는 그럴 필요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유저 쪽입니다. 이게 정답이 아니에요. 근데 그럴 필요 없다고는 생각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주관적으로는. 왜 그러냐면 이건 제 의견일 뿐이에요. 정답이 아니고. 다른 분들 의견도 많이 들어보세요. 라시아 같은 경우는 물론 스탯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좋습니다. 근데 제가 직접 해본 결과 라시아를 칼전직을 해서 풀백을 안 했어도 그 라시아를 가지고 최상위 사냥터로 올라가서 사냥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더라고요. 막 예를 들어서 라시아를 100렙 전직한 게 있고 200렙 전직한 게 있어요. 근데 200렙 전직한 라시아는 최상위 사냥터를 갈 수 있고 100렙 전직했더니 최상위 사냥터 못 가고 상위 사냥터만 갈 수 있다더라. 그게 수치상으로 어느 정도 팩트로 정리가 됐다더라. 그러면은 당연히 200렙 전직을 해야겠죠. 근데 그렇지 않아요. 거상은 스탯 때문에 사냥터가 갈리는 게임이 아닙니다. 거상은. 거상에서 가장 현재 중요한 수치는 타격저항, 마법저항이고요. 스탯이라는 수치는 예전에 메타였던 때가 있었어요. 한 5년 전, 10년 전. 그때는 스탯이 메타였어요. 근데 지금은 스탯 메타보다는 저항 메타가 돼버렸어. 그러니까 스탯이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아니지만 저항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중요도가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스탯에 신경 쓰실 시간과 노력과 돈을 저항에 신경을 쓰세요. 그럼 훨씬 더 남들보다 빠르게 사냥터로 올라가실 수 있을 거예요. 알겠죠?